안녕하세요, 천히롭게입니다. 이번 영상은 색칠이 아닌 보석 십자수를 가지고 왔어요. 도안, 접착 고무, 전용 펜, 보석과 트레이가 들어있어요. 도안에 붙어있는 투명 비닐을 벗기면 도안에 끈적한 접착제가 붙어있어요. 전용 펜으로 보석을 집어서 도안에 써있는 번호대로 보석을 붙이면 된답니다. 접착 고무에 전용 펜으로 꾹 눌러서 펜 안쪽에 접착 고무를 넣어줘요. 그리고 전용 펜으로 보석을 찍어서 도안에 붙여주면 완성! 비닐을 벗기고 시작을 해볼게요. 구독자분 중에 제가 보석 십자수를 하면 어울릴 것 같다고 하셨어요. 처음부터 큰 도안을 하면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열쇠고리로 된 작은 거 두 개만 해보려고 해요. 귀여운 몰랑이로 구매했답니다. 아, 손이 붙었어요. 하나씩 차근차근 붙여요. 보석을 붙인 부분이 이렇게 반짝거려요. 보석 십자수도 마치 픽셀 아트를 하는 느낌이네요. 색연필 대신 보석으로 색을 칠하는 느낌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붙이기만 하면 되고 시간도 잘 가고 재미있네요. 테두리를 어느새 완성을 했어요. 어렵지 않고 간단해서 좋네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선물로 줘도 좋아할 것 같아요.
짠! 어느새 완성을 했네요. 이제 고리를 걸어주면 완성! 예쁜 앨리스 몰랑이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개구리 몰랑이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앨리스 몰랑이랑 동일하게 들어있어요. 개구리 몰랑이를 완성해 봅시다. 고고! 짠! 개구리 몰랑이 완성! 반짝반짝 너무 예쁘네요. 고리를 걸어주면 완성! 귀여운 몰랑이가 두 마리가 되었어요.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는 색칠로 만날게요. 안녕!